왜 이렇게 손님이 안 오시지? 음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펫을, 펫을 살 거면 여기로 와주세요.
네.
저 원하는 펫을 사주세요.
사이트. 일단 한 개 살게요.
네.
나와서.
네. 다 안녕히 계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용쿠는 언제 오는 거야? 휴. 이대로는 안 오는 건가? 오늘 연서 일할 시간인데? 오늘, 비, 오늘 용쿠 일할 시간인데 용쿠가 왜 이렇게 안 오지? 용쿠가...
안녕하세요. 근데 여기가 되게 안 좋아요.
아니, 어, 아무튼, 아니, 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 퀄리티가 너무 안 좋아요.
악질스님이시네. 와, 지금 혹시 나가주실 수 있으세요?
그거 몰랐어요.
나가주세요.
그리고 너무나 나가니.
난 사장이에요.
사장님 나가주세요.
와, 손님이 여기 다 찾아하는 줄 아세요?
사장님, 사장님.
아니, 나가시라고요.
사장님.
발로 차버림.
우리 나으시니까.
간다.
아, 근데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펫 좀, 펫 좀 보러 왔는데요. 어, 감사합니다. 제 좀 구매. 와, 이 귀여운 친구가 나왔네요. 감사합니다.
어, 안녕히 계세요.
뭐야, 저기요. 껴서 왜 안, 안, 안 나오지? 음.
아, 저 여기서 보내드릴게요.
어, 여기가 펫 뽑는 데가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오, 이쁜 펫들이 많네요.
음, 맞아요.
와.
우리, 우리 특성적으로 이렇게 맞아요.
음. 일단은 전 강아지를 좋아하니까 강아지를 대충 뽑을 수 있는 깨진 에그를 구매하겠습니다. 우와, 개가 나왔네요. 감사합니다.
이상하게 제가 안 가리켜요.
뭐요?
그, 저희 특성적에는 이렇게 취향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.
어.
음, 그래서 나중에 체험해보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아, 내가 너무 구려. <laughs> 뭐야, 저거. 사장님 얼굴부터 이상해.
아니, 나쁜 말 하지 마세요.
어, 진짜 이상한 펫들밖에 없네.
해주세요.
어, 퓨어 바닐라, 퓨어 바닐라 쿠키에 소울잼 펫 없나?
이상해요.
어, 펫 진짜 쓸모없어.
저기 쓸 수 없다고요? 니 나쁜 손님이세요?
그건 그렇고, 사장님, 사장님 얼굴이 제일 못생겼어요.
어, 그렇게 나가세요.
날, 날 닮은 왕, 왕 알이잖아. 이런 것만 제일 팔네. 어, 근데 좀 별점을 하나 줘야겠어.
아니, 무슨 그, 얼굴 이상하세요.
어, 저 사장님 얼굴 못생겼고, 그냥 빵점 줘야겠다.
아니,
아, 진짜 말이 안 통해, 진짜 좀. 어, 여기가 펫을 뽑는 곳인가? 뭐야, 저거? 이렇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혹시 사장님 맞으시죠?
네. 근데 뭐가 있는
어, 너무 무섭게 생기셨네요.
야, 제가 상을 무섭게 생겼어요?
네, 너무, 어. <laughs> 저 혹시 여기 있는 펫 다 사가도 되나요?
네, 당연하죠. 저는 무료예요. 어, 그거, 저 궁금해요.
저, 저 여기 있는 펫 다 샀으니까 힘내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시 오늘도 착한 일을 했네요.
거기가 세번 그러는 곳인가? 어,
안녕하세요.
어, 사장님이 아니신 것 같은데. 당신 사장님 아니죠?
음.
사장님 아니신 것 같은데.
어, 사장님.
음, 악질 사장님은 아니겠지. 저, 이거 하나 살게요. 어, 사, 어, 혹시 사장님, 창우세요?
네. 하나? 네.
어, 안녕히 계세요. 어, 너무 무서워, 사장님이. 응, 대정 태우다. 더 무서운 상황이다. 저처럼 힘센 펫을 찾아왔음. 잘생기셨, 아, 잘생겼대요. <laughs> 이쁘시네요.
어, 그건,
음, 얘 너무 약해 빠졌어. 이거지.
어, 선생님,
오, 걔 나쁘지 않아. 얘도 강해. 가자. 이건 쓸모없어. 안녕히 계세요. 아, 맞다.
잠깐만요, 가보세요? 가보요?
네?
가보요? 가보요?
와, 악질 사장님이었네. 이쁘신데. 야, 걔야, 빨리 가자. 야, 홀리베리. 야, 홀리베리. 그 걔야, 빨리 가자. 저기, 별점 하나 줘야겠다. 으이. 어, 참, 다크 초코 녀석. 펫 사랑하고 난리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. 근데 이름이 홀리, 홀리베리 쿠키랑 닮았네.
아, 너무 잘생겼
아들은 이거 좋아하겠지, 뭐. 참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안 오겠습니다. 별점은 다섯 개 주고 갈게요.